네, 강프로입니다. 자, 삼성중공업 봅니다. 오늘 이 점 오 퍼센트 빠졌습니다. 실적도 좋고 그리고 추세도 좋았는데 오늘 왜 빠졌을까요? 그 이후에 그쵸? 자, 어, 주식 시장에서는요, 가격이 올라가는데 일단 가격이 먼저 뜨고요. 고가 구간, 자, 그 고가 구간을 정하는 것부터 제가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자, 조금 장기 차트를 한번 봐야 되는데 여기에요, 여기. 그쵸? 여기 올라가는 구간에서 정확하게 이 고가를 맞잖아요. 그리고 여기를 한 육 개월 정도 조정을 받고 또 한 삼, 사 개월 동안 또 올라왔습니다. 그러면 이쪽 구간에서 매물대가 또 쌓여요. 쌓이는 과정에서 지금 또 넘었죠. 여기서 뭐 어느 정도의 그 매물 소화 과정, 이걸 가지고 우리 눌림목이라고 합니다. 그 눌림목 구간이 나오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제가 뭐 차트만 가지고 삼성중공업이 좋겠다 이렇게 보는 게 아니에요. 근데 기본적으로 차트를 보는 건 우리가 가격을 본다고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리고 가격이 먼저 올라갑니다. 앞으로 실적이 좋아지는 부분을 먼저 반영해서 삼성중공업이나 뭐 다른 종목들, 뭐 최근에 엄청 강한 뭐 반도체, 바이오 할 거 없이 그냥 가격이 먼저 떠서 주가가 움직인다고 보시면 돼요. 그럼 우리가 이 구간에서 타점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가 중요한데 일단 베이스로 어떤 내용들이 깔려 있는지 그거부터 볼게요. 자, 보세요. 삼성중공업의 실적이 나오고 나서 계속해서 호재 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뭐 굳이 여기 들어가는 내용이 아니라 헤드라인만 딱 보고 간단하게 내용만 딱 볼게요. 자, 내용 보시면요. 삼성중공업 분기별 실적 개선세 지속, 목표가 상승한다. 이거 왜 지속될까요? 자, 보세요. 조선업은요, 십 년 전부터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이천십 년 정도를 기점으로 해서 진짜 말도 안 되는 이 박살을 내기 시작했거든요. 근데 배를 제일 잘 만드는 나라가 어디예요? 한국이죠. 조선 빅쓰리 한국에 있잖아요. 그렇죠? 현대, 삼성, 그리고 대우. 근데 대우가 한화오션으로 바뀌었죠. 자, 그러면 그 빅쓰리가 한국에 있는데 한국에 있는 조선사들이 그냥 다 망했었어요. 그런데 정부에서 억지로 숨을 붙여놓은 겁니다. 버릴 수 없으니까 배는 계속 사용하잖아요. 근데 여기 보시면 지금 분기별 실적 개선세가 지속되고 있대요. 인재. 이게 왜 이렇게 될까요? 예전에는 기술의 평준화 그리고 저가 수주에 대한 부분이 중국 쪽에서 지속적으로 들어오다 보니까 가격 경쟁에서 밀린 겁니다. 근데 거기서 이제 써본 지가 한 십 년이 다 넘었고 만족을 하지 못했고 조선업에 대한 불황이 왔고 오다 보니까 어, 원하지 않던, 그쵸, 원하지 않던 치킨 게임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의도한 치킨 게임을 하잖아요. 반도체 같은 경우에 삼성전자에서 상대편을 죽이려고 그 대만 업체, 일본 업체를 죽이기 위해서 가격을 그냥 적자 보면서 그냥 팔아치웁니다. 그러면 여기는 못 버티고 나가 떨어지잖아요. 요거 딱 사와요. 그쵸? 그러니까 지금 조선업 같은 경우에도 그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다. 아니지. 아예 다 벌어지고 끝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배는 계속 사용을 하고, 예를 들어서 배는 어 그렇잖아요. 삼십 년 전에 건조돼서 나간 배가 있어요. 그쵸? 진수에서 계속해서 시작, 어, 운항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만약에 최대한 삼십 년 쓸 수 있다고 보고 삼십 년 전에 퇴역한 배, 지금 다시 수주 넣고, 이런 부분들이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뭐가 있느냐? 엘엔지, 친환경 선박. 지금은 친환경 선박에 대한 수요가 나올 수밖에 없는 게 알이백, 그쵸? 알이백을 포함한 이게 그냥 단체라고 보잖아요. 애플도 알이백을 이미 지키고 있습니다. 그쵸? 이런 부분을 본다면 이게 단순히 뭐 캠페인적인 성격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삼성중공업에 대한 수주에 대한 부분도, 즉 친환경 선박의 강점을 가지고 있는 삼성중공업의 수주에 대한 부분도 당연히 늘 수밖에 없다. 근데 그런 과정에서 상대할 수 있는 조선사들이 이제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언제까지 올라가느냐? 해양 플랜트 수주, 에프엘엔지. 해양 플랜트 수주가 계속해서 쏟아지는 상황이 나올 때까지, 그때까지 올라간다. 저 개인적으로 삼만 원 이상 봅니다. 지금 오늘 가격대가 구천육백 원에서 끝났는데 저 구천팔백 원에 샀고요. 딱 말씀드리는 거예요. 구천팔백 원에 대량 물량을 매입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뭐 오늘도 사고 했는데 거의 뭐 한 지금 정도의 가격대라고 보시면 돼요. 자, 지금부터는 제가 왜 그 조선업이 강할 수밖에 없는지, 그리고 그 구간에서 우리가 타점을 왜 잡아야 되는지 그 내용부터 말씀드렸는데, 이 타점을 제가 얼마에 잡았는지, 그리고 어떤 종목군들을 공략했는지, 그리고 이런 종목군들을 이해했을 때 다른 종목군들은 어떻게 내가 이 확장시켜 갈 수 있는지 그 부분도 이야기를 드릴게요. 자, 첫 번째 에이치엘비입니다. 어때요? 올라가는 구간에서 매수를 한다는 겁니다. 십이월 달 신고가 갔는데 이거 다 빼고 눌림목 지나고 올라갈 때 다시 매수한다. 그랬을 때 몇 프로 수익? 삼십 퍼센트 수익. 그쵸? 그 다음 십팔 퍼센트, 그 다음 십삼 퍼센트 떨어지고 올라갈 때 또, 지난 금요일 급락할 때 또 매수. 이런 상황 지속적으로 만든다는 겁니다. 자, 이거 바이오죠. 그러면 다음 뭐가 있을까요? 어, 반도, 반도체, 반도체 한번 보죠. 자, 디아이 한번 보시죠. 올라가는 구간에서 매수, 수익이죠. 매수, 수익이죠. 이십육, 이십이 뭐 이런 식으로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환경을 내가 만들어 가야 됩니다. 근데 한 가지, 모든 시세를 내가 다 먹을 수 없어요. 여기서도 샀어야 맞는데 너무 많이 올라오고 무섭더라고요. 그래갖고 이쪽에서는 매수를 못했다. 근데 이것만 먹어도 충분하다. 뭐 다른 종목을 보더라도 마찬가지입니다. 계속해서 내가 수익을 볼 수 있는 이유는 확인하고 매수를 하기 때문이고, 그랬을 때 내가 단기적인 구간에 어, 수익을 보고 빠져나올 수 있다. 이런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은 제가 모든 분들이 참여할 수 있게 소통방에서 함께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 강프로의 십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소통방입니다. 자, 지난 금요일날 선익 시스템과 에이치엘비 이렇게 내용 진행이 됐고요. 그리고 뭐 선익 시스템이나 이런 종목들 보면 금요일날 상한가 같습니다. 금요일날 상한가. 오늘은 갭 두고 빠졌는데 내일은 매도 예정입니다. 내려가는 걸 확인했으니까. 그리고 오늘자 같은 경우에도요. 보면 젬백스링크. 근데 모두 다 장 시작 전에 장 시작 전에 제가 공개를 합니다. 모든 분들이 참여할 수 있게요. 뭐 젬백스링크. 자, 내용 보면 확인하고 매수했다는 점 육 퍼센트 정도 상승해서 끝났고, 이월 달에도 확인하고 매수했다는 점, 그랬을 때 삼십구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 확인하지 않으면 보유기간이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확인하지 않고 보유기간 내가 그냥 딱 짧게 먹고 나왔는데요. 운이 좋은 겁니다. 그래서 운에 맡기지 마시고 와서 배우시면 됩니다. 다 무료로 진행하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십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구독자 인증해드리고요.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류의 종목군들을 공략을 하는지, 그리고 제가 어떻게 매매를 이어가는지, 그리고 왜 올라가는 구간에서 매매를 해야 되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는데, 그럼 이 내용을 가지고 삼성중공업을 보자고요. 어떻습니까? 올라가는 구간에서 매매하죠. 첫 번째, 저가에서 올라오는 거 다시 신고가 만들고 다시 횡보하고 다시 올라오는 거 보고 다시 매수. 오늘도 매수했죠. 이런 상황을 지속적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이거를 알고 있어요. 이, 이거 안 되면 진짜 어려워집니다. 근데 이게 어디까지 간다고요? 에프엘엔지. 그쵸. 해양 플랜트 수주건이 계속 쏟아지는 구간이 올 겁니다. 배는 한 번 수주가 이렇게 싹 몰리거든요. 그리고 신조선가라는 게 있어요. 신조선가가 상승 구간으로 딱 턴하는 순간 그때부터 수주가 쏟아지기 시작합니다. 근데 이미 신조선가는 돌리기 시작했고 수주가 쏟아지는 내용이 있기 때문에 아까 전에 말씀드렸었던 이런 내용들이 나오는 겁니다. 증권사에서도 계속해서 목표 주가를 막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씩 높여가고 있어요. 그쵸? 호황 초입. 호황 초입. 이제 실적 전환이 됐다는 점. 그렇기 때문에 삼성중공업의 타점은 정말 중요하다. 그리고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공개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실시간 내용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그리고 또는 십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구독자 인증해드리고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타점을 잡는 원리가 있겠죠. 그 원리에 대한 부분은 여기 삼성중공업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 그리고 무엇보다 실시간 타점, 조선주가 어렵습니다. 매매하기 진짜 까다로워요. 그래서 여기 삼성중공업의 실시간 타점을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삼성중공업 또는 뭐 중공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실시간 타점, 삼성중공업의 실시간 타점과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을 함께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상단의 번호 확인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 번호로 공유를 하니까요. 자, 그러면 어, 내용 정리 한번 할게요. 삼성중공업은 최악의 상황이 지나왔다. 그리고 그것을 우리가 확인하는 건 가격이 올라가는 부분으로 확인할 수 있다. 이런 구간에서 우리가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는 타점을 잘 잡아야 된다. 이 주 안에 수익 전환 시켜야 되고, 그게 지금부터입니다. 이거는 뭐 기다리고 말고 할 게 없어요. 내일 당장도 매수해도 됩니다. 근데 그 정확한 타점, 효율을 높이기 위한 내용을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하는 부분이 있고, 문자는 여기 상단에 있는 번호로 삼성이나 뭐 삼성중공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전체적인 내용은 여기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하고 있으니까 다 실시간 내용입니다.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이나 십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내용 정리합니다. 미래가치를 반영하는 주식시장 먼저 뜨고 있다 그랬죠. 이런 부분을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이해했을 때 어느 정도 성과가 나올 수 있는지, 그렇죠? 그게 중요한데 그 모든 부분이 타점에 있다는 거고, 타점은 가격이다.
그러면 이 가격대를 어떻게 이해하고 어떻게 판단을 해야 내가 매매에 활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제가 다 이해시켜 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십사 년도가 돼서도 시장은 여전히 어렵습니다. 자, 근데 시장은 항상 어려울 거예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어려워질 겁니다. 자, 근데 제가 매월, 어, 대시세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공개를 합니다. 자, 내용을 보면 십이월 달에 실제 공개를 했었던 강프로의 대시세 종목에 대한 내용인데, 어, 대기업을 상대로 안정적인 매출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주요 거래처는 삼성전자, 인텔, 하이닉스, 티에스엠씨, 해외에 반도체 관련된 기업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만큼 일월 달에 제가 보고 있었던 종목은 반도체 관련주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공개를 해드리면 요 내용입니다. 여기 어보브 반도체, 그쵸? 실제 제가 거래한 내용을 공개를 한 거고요. 어, 수익에 대한 크기를 보면 공략한 시점, 제가 가격대를 함께 공개를 해드렸는데 공략한 시점부터 이십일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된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어떤 이슈가 있을까요? 이월 달에 발표한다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이 있죠. 근데 그걸로 인해서 지금 이월 달에 발표한다고 이야기가 나온 상황이고요. 무엇보다 우리가 생각해야 될 내용은 한 가지입니다. 어떤 이슈나 그리고 어떤 뭐 상승할 수 있는 내용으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것은 맞죠. 하지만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는 걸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고, 그런 내용에 대한 파악이 되었을 때, 그쵸? 여기 어보브 반도체처럼 이십일 퍼센트, 그쵸? 대략 삼에서 사 일 동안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먹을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에이치엘비 같은 종목처럼 대략 일주일이 채 되지 않는 기간 동안 삼십 퍼센트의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답은 나왔어요. 재료에 대한 부분보다 중요한 게 가격이다. 자, 근데 지금 시장에 쏠려 있는 게 뭐죠? 이월 달에 발표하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에 대한 내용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쪽에다가 지금 집중을 해야 될까요? 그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기아차의 차트를 보면요. 일월 이십사일 날 정부 단에서 입김을 불어넣은 이후에 시세가 강하게 발생한 것처럼 보이지만 애초에 십이월 달부터 신고가를 달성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스케줄을 따져봤을 때 우리가 어디를 봐야 될까요? 사월 달 총선을 봐야 됩니다. 드디어 때가 온 거죠. 사월 달 총선이 끝나면 그 뒤엔 뭐가 있죠? 대선 정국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우리는 사월 달 총선부터 시작해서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찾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게 정부 정책의 방향과 그리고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거예요. 정치적인 상황에 따라서 주가가 움직이는 걸 우리는 수도 없이 많이 봐왔기 때문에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게 지금으로서는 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어느 정도의 시세를 내는지 그 첫 번째 단계인 상황을, 그쵸, 제가 십이월 달 밝혀드렸었던 대시세 종목으로 이미 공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그쵸, 어떻게 제가 매매를 했는지까지 다 보여드렸습니다. 에이치엘비처럼, 그쵸, 삼십일 점 구 퍼센트 걸린 시간은 사 일밖에 되지 않죠. 이 종목을 제가 가격과 그리고 어떤 종목인지를 애초에 십이월 달부터 공개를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앞서서 제가 말씀드렸었던 이십삼 년도에 했었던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죠. 한미반도체 같은 종목들도 여기 소통방에서 모두 공개를 해서 실제로 만 원부터 육만 원까지 상승한 내역이 있고요. 왜 공략을 했는지를 제가 다 공개를 해드렸습니다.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춰서 또는 선거 스케줄에 맞춰서 매매를 이어가야 될 때가 됐고요. 제가 총선 관련된 큰 시세가 나올 수 있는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놨습니다. 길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모든 종목들은 신고가를 달성하면서 대시세 준비를 하게 되고요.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내가 시장에 주도주를 잡을 수 있는데 지금은 총선에 집중하는 게 맞다. 그래서 총선 관련된 그리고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준비를 해놨는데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 나중에 고가에 올라가서도 꾸준하게 매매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자꾸 막 손절하고 매매하는 과정에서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종목 딱 받아가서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고요. 이 종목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총선 그리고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공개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장은 정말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고요. 기본적으로 가격에 대한 파악을 하면서 큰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